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믿음 강화 시리즈 서른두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나눕니다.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창조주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사랑하사, 의로우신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신 바로 그 놀라운 사랑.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나요? 우리는 이 사랑을 각종 많은 미사여구로 표현하려 하지만 사실은 그 사랑 자체가 우리 인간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기에 너무나도 큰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 기가 막힌 큰 사랑이 우리 안에 받아들여지고 느껴지고 내게 진짜 그 사랑이 받아들여질 때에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깊은 울림과 꼬꾸라짐과 감격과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이 너무나도 기가 막혀서 성경에는 간혹 의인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이가 있지만 죄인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이는 없대요. 그런데 죄인을 위하여 버리셨어요. 그분은 송아지나 염소나 각종 피로 아니하시고 자신의 피, 이 말은 자신의 목숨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피값을, 죄값을, 바로 우리의 죄의 값을 본인이 지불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창조주이신 그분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위하여 말입니다. 하나님은 뭐가 아쉬운 분이에요? 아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는 같은 피조물 안에서도 강아지며 뭐 각종 동물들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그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건 불가능합니다. 강아지를 위하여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 혹은 뭐 동물, 식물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물며 같은 피조물끼리도 안 되는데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위하여, 손수 만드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의 선택, 여러분, 이건 너무나도 큰 선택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매주 반복되어졌어요. 자신의 죄를 제사장 앞에 각종 짐승을 가지고 나와 그, 제, 그 짐승들에게 자신의 죄를 전가하는 기도를 올리고 그 짐승이 자기 앞에서 죽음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사하여졌음을, 동물의 피로, 동물의 목숨으로 나의 죄값을 대신 졌음을 매주 확인하는 거죠. 매주 확인하면서 또 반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동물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로, 자신의 목숨으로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의 값을, 목숨값을, 생명값을 대신 지불하여 주셨습니다. 태초 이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 목숨을 내어준 사랑 말입니다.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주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큰 사랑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종이라 하지 않으시고 친구라 불러주셔서 그 친구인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는 그 사랑. 여러분, 이것이 이해되는 사랑이 아닙니다. 놀라운 사랑이죠. 그 사랑이 나를 향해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나, 아니 의롭지 않은 나, 죄인인 나를 위해서 말입니다. 피조물인 나를 위해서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쓸 수 없는 그 크신 사랑하심. 동물의 피, 각종 짐승의 피로 하지 않으시고 직접 자신의 목숨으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랑, 그 사랑. 그분이 이 땅에 있는 것으로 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이 땅의 것은 유한하거든요. 사라지거든요. 없어지거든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성소를 세워주시고 그 성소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셔서 이제 그분을 마음으로 받아 마음 안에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그 죄가, 우리의 죄가 그분의 사랑으로, 희생으로, 피로 깨끗이 되어짐을 누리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그 행위로 걸어가지 않아요. 갈라디아서는 우리 육신의 행위로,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을 자, 의가 될 자 아무도 없다 하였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때에 우리는 의롭다. 그분의 피값으로 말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그러니 무엇을 자랑할 것입니까? 무엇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까? 높아지는 도구가 될 것입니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 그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은, 이 나를 향한 그 사랑이 마음으로 느껴진 사람은 주님 앞에 한없이 낮아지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은혜 때문에 나의 목숨, 나의 생명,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다 주님께 드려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높여드리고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우리의, 우리의 육신에, 우리의 시간에, 우리의 모든 것이에요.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 왜요? 그분이 나를 먼저 사랑하여 주셨으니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 감격스러운 사랑이 여러분의 사랑이 되길 바래요. 주님을 찾고 부르시고 두드리시길 바래요. 그 사랑이 나의 사랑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이 되어질 때에, 그때에 우리의 믿음의 완전한 시작이 출발이 되어질 줄 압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없이 부족하고 죄뿐인 우리들을 위하여 창조주신 당신이 친히 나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준 사랑을 하시다니요. 이 놀라운 감격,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쓸 수 없는 이 감격이 더 이상 글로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만나지는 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의 주어진 모든 삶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